미적분 단원별 모의고사 백팔십삼 페이지 백팔십삼 페이지 이공이공 구월에 삼십 번. 자, 이- 지금부터 단원별 모의고사는 삼 점짜리는 다 숙제야. 그러니까 삼 점짜리 적분 다 풀어갖고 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사 점짜리 말고 삼 점짜리.
삼 점짜리만 다 풀어와. 삼 점이라 써있는 거 다 풀어갖고 와. 알았지? 자, 삼 점짜리 근데 다시 수업을 안 할 거야. 자, 그리고 이거 사 점짜리 중에서 풀어주는 건 다 외워와. 싹 다 외워와. 알았지? 그냥 다 외워와. 자, 그거 다음 시간에 됐어. 누적해서 다 외워와. 지금 처음엔 조금이니까 다 외워갖고 올 수 있어. 근데 계속 쌓인다. 자, 이거 해볼게. 봐. f prime x가 이렇게 생겼어. 제일 먼저 뭘 해주고 싶어야 돼? 야, 다 같이 봐봐. 야, 잘 봐. 뭐 해주고 싶어? 영 값 대입해주고 싶어야 돼. 그치? 지금 불변이야. x에 뭘 대입해주고 싶어? 영 대입해주고 싶어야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x에 영 대입해주고 싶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x에 영 대입하면 f prime 일은 영, 영, 영. 아, 영이구나. 이 생각이 우선 제일 처음 나야 돼. 알았지? 숫자를 조금 더 넣자면 x에 뭘 넣고 싶니? 이제 또 일도 넣고 싶어야지. 왜일까? 일 넣어주면 사인 파이니까 얘 또한 얘가 영이 되잖아. 선생님, 일은 왜, 영을 왜 넣었어요? 얘가 영이니까. 이 생각 정도는 해하고 넘어가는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자, 그러면 x에 일도 넣을 거야. 그러면 f prime 삼은 얘가 영으로 날아가지. 그러면 에프 삼 플러스 오가 되겠네. 맞지? 자, 그리고 x에 한번 이도 넣어볼까? 왜? 그냥 파이니까 그냥 괜히 한번 넣어보고 싶은 거야. 별 이유 없이. x에 이 정도 넣어주면 x에 이, 이건 안 넣어도 돼 사실. 알았지? 이거 안 넣어도 되는데 넣고 싶잖아 왠지. n파이니까. 이 넣어주면 이, 일은 사니까 f prime 칠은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영이니까 이 넣어주면 이 에프 삼 플러스 사, 오, 이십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치? 그냥 써본 거야 이건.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프 칠의 값을 구하래? 에프 칠? 아, 에프 칠. 아, 이런 건가 보다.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건가 봐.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할 게 에프 칠이야. 야, 그러면 에프 칠은 f prime x가 주어져 있어. 그러면 얘를 반드시 뭘 해줘야 돼? 적분해야 돼. 근데 니네들이 딱 봤을 때 이게 적분이 가능하기나 하니? 자, 잘 봐. 이게 적분 가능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파이 에프 일 사인 파이 x 플러스 에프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 제곱 이, 얘가 적분이 가능하냐고. 적분 불가능하지. 적분 안 되잖아, 니네가 봤을 때도. 그치? 자, 근데 적분이 안 돼. 근데 적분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치환 적분이 여기서 머릿속에 떠올라야지. 즉 안에 미분에서 밖에 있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있었다면, 얘가 있었다면, 즉 형태를 맞춰주는 거야. 맞아? 이게 있었다면 얘 적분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있었다면 얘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냐고. 이렇게. 그 생각은 무슨 말이야? 얘를 미분해주면 얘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주면 돼. 얘 미분해주면 얘 나오는 거 맞지? 그럼 여기서 니네가 생각해줘야 될 게 뭘까? 적분하기 위해서 적분 가능하게 이 값을 곱해준다는 거야. 이해가 됐니? 외워갖고 와야 돼. 이거 외워와야 돼. 반드시 외워와. 이런 건 엄청 많이 나오는 거니까. 자, 따라서 얘를 양변에 곱해주고 나서 이제 적분하면 돼. 이해됐니? 됐지? 자, 잘 봐. 근데 이거 봐. 얘네 둘 두 개 곱해줄 거야. 알겠지? 야, 얘네들 곱해줄 거야. 그러면 다항 함수 곱하기 삼각함수지. 그게 적분할 수 있어, 없어? 있지. 뭘로? 사선식. 그치? 사선식. 그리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얘네들은 뭘까? 다항 함수니까 얘랑 두 개 곱해서 적분 가능하지. 아, 그래서 얘는 그냥 적분 가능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내 말 이해되지? 자, 그럼 그거는 이곳은 여백입니다에 갖다 적분을 해서 갖다 쓰면 돼. 내 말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따라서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사선식 해서 갖다 쓰고, 얘랑 얘랑 곱한 건 다 전개해야 돼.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해서 다 전개해서 적분할 거라고. 자, 그 적분값을 써줄게 그냥. 알았지? 자, 적분하면 이렇게 나와. 적분하면 에프 일에 마이너스, 이거 적분하는 거 니네가 할 수 있으니까 이건 넘길게. 코사인 파이 x 플러스 파이분의 이의 사인 파이 x 예 플러스 이분의 오 엑스 사승 플러스 오 엑스 삼승 플러스 이분의 오 엑스 제곱. 자, 생각해보자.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돼. 왜? 적분상수 c가 필요하다고 이제. 알겠지? 적분상수 c가 필요해. 맞아? 자, 근데 우리, 우리는 에프 칠을 구하는 게 문제야. 그럼 x에 뭘 넣어주는 게 문제일까? 이 넣어주면 돼. 알겠어? 답이야. 끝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부터 해야 될 건 뭘까? 적분상수 c의 값을 찾아나가는 거야. 알겠지? 적분상수 c는 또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이런 데서 찾을 수 있을 거야. 맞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볼게. 자, 그러면 이제 얘 찾아보자. x에 뭘 대입할 거야? 여기 전체 x에 우선 제일 처음 뭘 대입할래? 영 대입해볼게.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x에 영 대입하면 이제 이건 내가 그냥 다 써서 얘기해줄게. x에 영 대입하면 x에 영 대입하면 얘는 에프 일은 이거 다 전개하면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 마이너스 에프 일 플러스 c가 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치? 자, 근데 영을 왜 대입했어? 난 이게 나올 줄 알고 영을 대입했는데 안 나왔네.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이렇게 대입하면 돼. 그러면 에프 일의 값이 이분의 c가 돼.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어렵지 않지? 자, 그리고 어, 에프 일이 나와 있어. 에프 일. 자, 그러면 이제 x에 다시 뭘 대입하고 싶어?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에프 일, 이게 무슨 뜻이지? 일을 대입하여라 처럼 보이지 않냐? 그치? 일 대입하여라 처럼 보이지? 그럼 일을 또 대입해 볼게. 자, 전체 일 대입해주면 얘는 x에 일 대입할게. 알았지? 자, x에 일을 대입하면 에프 삼은 이것도 다 전개해서 보여줄게. f의 삼은 이거 다 전개해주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여기 일 대입하면 삼 에프 일에 플러스 여기 일 대입하면 십 플러스 십 플러스 이분의 c가 돼. 알겠지? 자, 그런데 야, 근데 그래서 뭐라고 나왔냐면 어, 여기서 F, F에 야, 근데 야, 이거 생각을 해보자. 야, 근데 조금 딱 봤을 때 에프 삼을 아냐? 에프 일을 알아? 아무것도 모르지. 아씨, 어떻게 구하지? 야, 여기다 영 왜 대입했어? 영을 왜 대입했어? 얘가 영이니까? 맞지? 그럼 일은 왜 대입했어? 얘가 영이니까? 그러면 이는 왜 대입했어? 얘가 영이니까? 맞아? 자, 근데 조금 다른 생각 좀 해볼까? x에 또 뭘 넣고 싶니? 마이너스 일 넣고 싶지 않아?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f prime 일이 나와. 얘가 나오잖아. 이해가 돼? 즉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f prime 일은 영 날라가고 마이너스 에프 삼 마이너스 플러스 오가 돼. 근데 f prime 영의 값이 나와 있어. 따라서 에프 삼이 뭐가 돼? 오가 돼. 따라서 에프 삼이 뭐가 돼? 오가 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에프 삼이 오가 되면 얘는 이거는 에프씨의, 아, 에프 일의 값이 몇이야? 이분의 씨니까 이분의 삼 플러스 십 플러스, 아, 여기 일 넣어준 게 십 플러스, 아, 여기 이분의 씨가 아니라 씨지 그냥. 그치? 씨가 돼야지. 플러스 얘는 이분의 사, 어, 일 넣어주면 이분의 삼 씨 얘 플러스 c 얘 값이 에프 삼이 나왔지. 그러면 에프 삼의 값이 몇이야? 오지. 그러면 c의 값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됐어. 답이야. 자, c의 값이 나왔으니까 이제 x, 에프 칠은 x에 뭘 대입해주면 돼? 아, x에 이 대입해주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됐지? 여기까지 알겠지? 자, 그럼 니네들은 여기서 뭘 배웠어? 잘 봐라 이거. 이거 좀 배워갖고 가야 돼. 야, 니네 뭘 배웠어? 여기서 알게 된 건 이게 영 되는 값 대입해준 얘 하나 알아야지. 그치? 그 다음 또 얘가 영 되는 값 넣어준 얘를 알아야지. 그치? 그러면서 다시 얘가 영 되는 값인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줄 수 있구나. 여기서 이 생각까지 착안해 주자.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적분 가능하게 얘를 곱해주자. 알겠어? 자, 그 다음 이거 다시 풀 때 이거는 안 해도 돼. 아, 이거 한 번만 딱 해봐. 딱 한 번만. 이거 이거 부분적분해서 이거 빨리빨리 풀어주는 거 이거 딱 한 번, 딱 한 번만 적분해보고 그 다음 두 번째 풀 때 아, 부분적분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런 C 구해주는 방법이 여기 있는 값 는 영이 되는 값 여기를 이걸 넣는 거에서 착안해야 되겠구나. 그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넘기면 돼. 알겠죠?